최선을 다했는데, 자, 이제 보세요. 여기 다섯 처녀의 문제점이 뭡니까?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던 거지. 기름이 없어요. 본문에 보니까 졸고 잔 것에 대해서는 책망하지 않아요. 근데 기름이 떨어진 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이제 지적하고 있는 걸 보게 되는데, 자, 여기 지금 주님이 지적했던 기름이 떨어진 것. 미련한 다섯 처녀는 지금 기름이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기름을 항상 준비하는 그런 신앙 갖는 게 중요하죠. 10절에 보니까 저희가 살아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굳게 닫히죠. 유대 나라에서 결혼식이 벌어지게 되면 신랑이 떡 입장을 하게 됩니다. 신부 집에 가서 신부를 데려왔어요. 신랑이 딱 들어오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문은 닫히게 됩니다. 문이 한번 닫히게 되면 굳건하게 닫히게 되죠. 왜냐하면 강도가 따라올 수가 있고 도적떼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도적이나 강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문을 굳게 닫아둔다고 그래요. 이런 사람들이 들어오면 잔치가 망쳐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면 한 번 닫힌 구원의 문은 절대 열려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한 번 닫힌 잔치의 문은 절대 열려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이제 미련한 다섯 처녀가 기름을 사러 갔다가 기름을 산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잔치집에 왔습니다. 혼인집에 왔습니다. 그리고는 계속 문을 두드립니다. 문을 좀 열어달라고. 근데 그 문은 열려지지 않더라. 여러분, 구원의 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아 시대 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어라. 노아 할아버지는 일생 방주를 짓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한 120년 동안 방주를 짓고 이러면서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요. 여러분, 120년 지나고 나면 하나님 반드시 심판한다고 했어요. 심판하는데 그냥 심판하는 게 아니고 홍수를 통해서 세상을 심판하신답니다. 근데 그날이 곧 가까울 거라고. 근데 여러분 이제 그 120년 동안 방주를 지으면서, 근데 정확한 날짜는 모르죠. 방주를 짓고 나면 이제 홍수가 딱 일어나게 될 터인데 계속 하나님 말씀을 전하지만은 사람들이 미친 사람 취급하는 거예요. 그런데 때가 되니까 하늘이 열렸습니다. 와, 어젯밤에 우르르 쾅쾅 하는데 상당하더라고요. 계속 그러면서 비가 쏟아붓기 시작을 하는데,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노아 시대 이전에는 비가 왔다는 기록이 없어요.
근데 이때 하늘의 문이 열리는 겁니다. 엄청난 비가 40일 동안 이렇게 쏟아지게 되는데 처음에 사람들이 비가 좀 내리게 될 때, 아, 이게 비가 내리는 거구나. 이렇게 물이 채워지는구나. 근데 조금 더 비가 오게 되니까 홍수가 지는구나. 이 정도지요. 비가 더 오게 되니까 사람들이 지붕으로 올라가면 큰일 났구나. 조금 더 오게 되니까 이제 큰일 났어요. 정말 그래서 살아나갈 수 있는 길이 어디에 있을까? 가까스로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는데 생각해보니까 노아가 생각이 납니다. 노아의 방주 곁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허겁지겁 달려가서 방주문을 두들기는 겁니다. 노아 할아버지 살려주세요. 막 문을 두드리죠. 기어 올라가서 방주문에 가가지고 좀 살려달라고. 근데 그 문을 닫으신 분은 하나님이 닫으셨습니다. 노아가 닫지 않았습니다. 근데 아무리 애원해도 아무리 통곡을 해도 한 번 닫힌 노아의 방주의 문은 절대 열려있지 않더라는 거예요. 찬송가 가사에도 있어요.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여러분, 이 문은 절대 열려지지 않은 겁니다. 주님께서 닫아버렸기 때문에. 어느 마을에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자가 집에 있는 머슴 가운데 정말 어리석은 머슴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날 그 머슴을 불러가지고 내 지금까지 살다 보면서 수많은 사람 만났는데 자네같이 미련한 사람 처음 보겠다. 그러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지팡이를 주면서 이 지팡이를 가지고 있다가 자네보다 더 미련한 사람이 있으면 갖다 주라고. 지팡이를 받아들고 이 머슴이 밖으로 나갔습니다. 세월이 지나서 부자가 임종할 때가 되었습니다. 임종의 소식을 듣고 지난날 이 집 머슴이었던 그 머슴이 찾아왔어요. 그리고 주인님 하면서 흐느끼는데 주인이 반가운 마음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난 이제 곧 떠날 걸세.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난 지금 먼 곳에 떠나야 된다고. 그랬더니 머슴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인님, 떠나신다는데 목적지는 정해져 있습니까? 떠날 준비는 되어 있습니까? 지금 생각해도 이 사람 얼마나 어리석은지 도대체가 말귀를 못 알아먹는 거예요. 야, 이 사람아, 내가 떠난다는 건 죽는다는 거야. 죽는 사람이 목적지를 어떻게 알아?
죽는 사람이 뭘 준비를 해야 돼? 그랬더니 이 어리석은 아주 미련 곰탱이라고 생각했던 이 머슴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주인님, 사람들이 하루 여행을 떠나도 목적지를 정하지 않고 떠나는 법은 없습니다. 준비를 하지 않고 떠나는 법은 없습니다. 근데 하루 여행이 아니라 이제는 영원한 여행이 될 터인데 목적지가 없다니요? 준비가 안 되었다니요? 세상에 내가 살다 살다 주인님만큼 미련한 사람 처음 보겠다고. 이 지팡이는 내게 아니라 주인님 지팡이라 도로 가져가시라고. 이건 뭘 얘기하는 거예요? 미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다가올 미래가. 죽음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영원한 세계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참 중요한 일이죠. 확실하게 준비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에는 깨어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인데, 물고기를 보면은요, 재미가 있습니다. 물고기는 언제나 눈을 뜨고 있습니다. 눈을 감지 않죠. 그래서 잠을 잘 때도 눈을 뜨고 잠을 자고 죽을 때도 눈을 뜨고 죽는다고 합니다. 이게 물고기 특성인데, 초대교회에서 막 박해가 심했을 때 로마 지역에 살고 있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핍박이 심했던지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핍박을 피해가지고 다 묘지로 숨어버렸습니다. 지하 묘지로. 그 지하 묘지가 다른 말로 말하면은 카타콤이라고 그러지요. 근데 로마 사람들은 신기하게도 이 사람들은 그 묘지를 갖다 신성 불가침 지역이다 해가지고 묘지에 접근하는 걸 싫어했대요. 이렇게 박해를 받았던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피해서 갔던 곳이 바로 묘지입니다. 지하 묘지. 카타콤 동굴에서 이렇게 생활하게 되는데, 거기에다가 사람들이 벽면에 많은 벽화를 그려놨는데 대표적인 벽화가 물고기 형상입니다. 근데 물고기를 그려놨는데 하나같이 똑같은 물고기입니다. 5개의 글자를 새겨가지고 물고기를 만드는 겁니다. 근데 그게 뭐냐면 그 익투스라고 하는 물고기입니다. 글자가 익투스입니다. 5글자죠. 익투스 할 때 첫 번째 글자가 첫 머리 글자 5개를 따가지고 이렇게 익투스로 새겼는데, 익투스 할 때 첫 번째는 이예수스, 크리스토스, 데우, 휘오스, 소테르. 무슨 얘기냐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 이런 뜻이에요. 자, 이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믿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있죠. 구원자 되시는 구주로 내가 믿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물고기 형상, 깨어있는 형상입니다. 깨어있어야 된다. 언제나 깨어있어가지고 주님 재림하시는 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 바로 이와 같은 마음. 이런 메시지입니다. 오늘 10절에 보니까 저희가 살아가는 동안에, 여기 이제 그 13절이죠. 13절. 자, 주님은 오늘 열처녀 비유의 그 결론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 13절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생각지 못할 때 주님께서 오시기 때문에, 그날과 그때를 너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생각해 보시 바로 뭐냐면 그날과 그때를 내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지요. 그날이 언제인지 그 시기가 언제인지 알지 못해요. 근데 한 번 때가 지나고 나면 그때는 영영 후회하게 될 겁니다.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일들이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어떤 분입니까? 심판의 주님이라는 거예요. 다시 오시는 주님은 심판의 주님이십니다. 공의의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알곡과 쭉정이를 가릅니다. 알곡은 모아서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를 꺼지지 않는 불 가운데 태우게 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알곡 신자는 모아서 천국에 들이게 되고 쭉정이는 불 가운데 던진다고 하는데 이 쭉정이 누굽니까? 지옥에 던져질 사람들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면 어떻습니까? 아주 그때는 무섭게 되지요. 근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신다. 인자 되신 주님. 반드시 그 주님께서 오시게 되는데, 여러분, 근데 우리는 언제든 생각해야 돼요. 재림 후에 후회의 눈물을 흘려서는 안 됩니다. 구원의 기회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어떤 아이가 교회 학교를 갔다 와가지고 주일학교 갔다 와서 이렇게 엄마한테 얘기합니다. 엄마, 오늘 우리 선생님이 그러는데요. 무슨 얘기인데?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천국을 준비해야 된다고 했어요. 맞아요. 이 세상에 살면서 천국을 준비해야 돼요. 그런데 딸아이가 엄마한테 이렇게 묻습니다. 그런데 엄마, 엄마는 작년에는 오스트리아 갔다 왔잖아? 또 올해는 영국 갔다 왔잖아? 근데 내가 볼 때에 오스트리아 갈 때도 그랬고 영국 갈 때도 그랬고 많은 준비를 하는데 왜 천국 가는 준비하는 건 눈에 보이지 않지? 어때요? 왜 천국 가는 준비하는 건 눈에 보이지 않지? 딸아이가 정확히 본 겁니다. 우리가 혹시 그러지 않습니까? 여행 준비는 잘 하는데 천국 가는 준비를 하지 않는다. 참 심각한 일이에요.
시편 49편 20절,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한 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 깨닫는 마음이 중요하죠. 두 번째는 사망의 잠을 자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신랑이 올 때 잠들어 있어서 신랑을 맞이할 수 없다고 한다면 참 불행한 처녀들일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예수님 재림하시게 되는데 잠들어 있어 예수님을 만일에 영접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정말 불행한 그런 그 신자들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일이 절대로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심판주로 오시는 주님은요, 긍휼이 없습니다. 가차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10처녀들 가운데 5처녀가 준비하지 못했는데 그들을 위해서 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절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밖에서 슬피 울며 눈물을 흘리며 이를 갈게 되는 그런 고통스러운 시간들이 이제 그들에게 필요한 걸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구원의 문을 한번 닫으시면 열 자가 없죠. 열면 닫을 자가 없습니다. 반드시 주님의 때가 있습니다. 문이 닫혀질 때가 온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여러분 심판주로 오시게 됩니다. 지금은 초림의 주님으로 오신 주님은 얼마나 긍휼이 많고 사랑이 많으신지 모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불러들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누구든 다 주님 부르십니다. 각색 병자를 다 부르라고 그러죠. 심지어 산울가로 가서 사거리로 가서 닥치는 대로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가 적도다. 그러면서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자비로우신 그런 그 주님이신데, 근데 여러분 심판주로 오시는 주님은 더 이상 자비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마태복음 13장 12절에 보니까 손에 키를 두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 않은 불에 태우시리라. 여러분, 쭉정이를 꺼지 않는 불에 던지시는 분, 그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심판의 주님께서 이렇게 더 이상 자비가 없는 그런 모습으로 임재하기 전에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거 여러분 깨어있을 수 있길 바랍니다. 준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어느 때 주님께서 부르실지라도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고 그 주님을 영접하는 복된 심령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